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사 교사 윤성민입니다. 아, 오늘 배울 내용은요, 농민운동과 노동운동인데요. 지난 시간에 실력 양성 운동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오늘은 농민운동과 노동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운동. 우리가 뭐 움직이고 운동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자, 농민과 노동자들이 자신들의 어떠한 요구들을 어, 이루기 위해서 어, 국가라든지 정부나 어떠한 것들에게 요구하고 집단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것이 바로 운동이죠. 자, 농민과 노동자들은 어떠한 요구를 주장했고 왜 그러한 요구를 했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민과 노동운동. 오늘 내용을 배우면요, 소작쟁의, 노동쟁의가 치열하게 일어나게 된 배경을 파악할 수 있다. 자, 소작쟁의, 노동쟁의. 자, 소작이란 거 여러분들 알고 있죠? 자, 땅에 없는 사람이 땅에 있는 사람에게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짓는 행위, 바로 소작이라고 하는 것이고, 자, 쟁의라고 하는 것은 쟁, 투쟁할 때 그 쟁자거든요. 싸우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소작쟁의와 노동쟁의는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짓는 소작인들, 농민들과 노동자들이 싸우고 투쟁하는 것이 바로 이 소작쟁의와 노동쟁의입니다. 자, 농민 노동운동이 생존권 투쟁에서 반제국주의 항일투쟁으로 발전해 갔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있다. 뭐냐면 생존권 투쟁은 뭐냐? 생존하기 위한 권리. 이런 것들, 그래서 생존하고 있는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요구하고 싸우는 것인데 나중에 이러한 투쟁이 어떻게 됐다? 반제국주의. 바로 일본의 제국주의에 반대하는 항일투쟁으로 발전해 갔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미리 보는 핵심 용어는 암태도 소작쟁의, 원산 총파업. 암태도, 암태도에서 소작인들, 농민들이 투쟁을 벌인 것이죠. 그리고 원산 총파업은, 파업이라는 용어는 요, 요, 요즘에도 사용하지 않습니까? 바로 일하는 사람들, 노동자들이 어, 자신들의 요구를 어, 관철시키기 위해서, 듣게 하기 위해서 일을 하지 않거나 또는 같이 모여서 시위를 하거나 이런 것들이 파업인데, 암태도라고 하는 것은 지금 전라도, 광주, 목포 이쪽에 있는 섬, 도, 암태도라고 하는 곳이 있고요. 원산이라고 하는 북한이죠. 북한. 지금의 북한의 지역이 바로 원산입니다. 본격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시에 농민과 노동자 생존권을 위협받다. 사, 농민과 노동자가 살아가는데 큰 위협을 받고 어려움이 있다는 얘기인데요. 자, 처지가 어땠는지 봅시다. 농민의 토지, 처지, 토지 조사 사업, 산미 증식 계획을 통해서 소작농으로 전락하는 농민이 증가했다. 우리가 다 이전 시간에 배운 거지 않습니까? 토지 조사 사업, 토지를 신고하게 해서 토지 소유권을 인정하게 해준다고 하였지만 사실은 우리 조선에 있는 토지를 빼앗고 어, 강제로 어, 점령하기 위해서 했던 사업이 토지조사 사업이었고, 산미증식 계획은 뭡니까? 바로 일본의 부족한 쌀을 채우기 위해서 조선에서 쌀의 생산량을 늘리려고 했지만 생산량은 늘어나지 않고 수탈하는 것만 증가했다. 자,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 조선의 농민들은 토지를 잃고 토지를 빌려서 농사를 짓는 소작농으로 정말 많이 변화를 했고, 또 땅을 빌리지 못한 사람들은 살기가 어려워서 만주나 연해주, 간도 지역으로 이주를 해서 어렵게 살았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부분이죠. 자, 이러한 소작농으로 전락하는 농민이 증가하게 되면서 굉장히 힘든 상황에 처했습니다. 고율의 소작료. 땅을 빌리면 그 땅에 빌린 대가로 뭐 돈이나 이런 것들을 주는 것이죠. 지금도 뭐 건물 임대료라고 하지 않습니까? 건물주가 있고 그 건물을 빌려서 장사를 하거나 뭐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월세 이런 걸 내잖아요. 땅을 빌려도 그 땅에 빌리는 대가를 주니까. 요즘에도 사실은 뭐 조물주 위에 뭐 건물주다 뭐 이런 말, 간물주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사실은 그런 임대료가 너무 비싸서 임대료가 너무 비싸서 가게를 접거나 이런 상황이 뭐 많이 뉴스나 이런 곳에서 볼 수가 있겠죠. 자, 당시에 똑같습니다. 고율의 소작료, 고율, 비율인데 높은 비율의 소작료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농사를 지, 농사를 지었는데 농사를 지어서 쌀을 생산했는데 백 가마니, 쌀 백 가마니를 만약에 내가 수확을 했습니다. 그러면 오십 가마니, 육십 가마니를 땅 주인에게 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게에 장사를 해요. 한 달에 백만 원을 벌었어. 근데 그 중에 오십만 원, 육십만 원을 가게 건물주에게 그냥 고스란히 줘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공짜로 가게를 빌릴 수는 없지만 너무 큰 부담 아니겠습니까? 백만 원 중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반, 반 이상의 대가를 주면 남은 게 얼마예요? 사십만 원, 오십만 원인데 그게 다 내 거에 됩니까? 장사나 가게를 운영하면 여러 가지 재료값이라든지 뭐 전기세 드는 비용이 많잖아요. 이때 똑같죠. 농사를 지으려면 어 뭐 만약에 벼를 논농사를 진다고 하면 벽시를 사야 되죠. 또 비료도 줘야 되죠. 또 그 여러 가지 농기구라든지 또 여러 가지 비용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제하면 남는 게 없는 겁니다. 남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소작료라든지 너무 땅 주인에게 내는 소작료가 너무 비싸고 공과금, 여러 가지 뭐 세금 이런 것들도 사실은 이런 세금 같은 것들은 땅을 갖고 있는 사람이 내야지. 땅을, 땅에 대한 세금 땅을 갖고 있는 사람이 내야지 땅을 빌려서 땅을 갖고 있지도 않은 사람, 소작인들이 이러한 공과금을 내면 됩니까? 안 되죠. 자, 수리조합비. 수리라고 하는 것은 뭐 저수지라든지 농사를 짓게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저수지 같은 음, 그런 비용, 만드는 데 드는 비용 같은 것들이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부담이 소작인들, 힘없는 소작인들에게 부담이 되면서 남는 게 없고 더욱더 살기가 힘든 상황인 겁니다. 자, 노동자들은 처지는 어떠냐? 농민들이 살기가 힘들고 조선의 사회가 농, 완전 농촌사회에서 어느 정도 어, 상업사회로 대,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었죠. 그런 부분에서 노동자 수가 증가하게 되고 이런 상황에서 낮은 임금, 똑같은 공장이나 회사에서 일을 하는데 조선인과 일본인이 같이 일을 한단 말입니다. 근데 대우가 완전히 달라요. 일본인은 똑같이 일을 하는데도 한 달에 백만 원을 주면 조선인은 삼십만 원, 사십만 원밖에 안 주고 대우도 열악하고 휴가도 안 주고 말하자면 그렇다는 거죠. 폭력, 일본 관리 감독인에 대한 이한 폭력 이런 것들에 시달리고 부당한 내용인 것이죠. 장시간 노동, 열악한 환경, 민족차별, 일본인과 조선인에 대한 차별 이런 것들을 노동자들이 겪어야 했다. 자, 농민과 노동자가 정말 힘든 상황에 있었던 것이죠. 자, 이러한 상황에서 사회주의 운동이 확산이 되었습니다. 사회주의는 뭡니까? 공산주의. 노동자와 농민들이 잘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자. 부자들을 타도하고 지주계급, 땅을 갖고 있는 계급, 자본주의 계급.
자본, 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몰아내가지고 노동자와 농민이 평화롭게 행복하게 다 같이 잘 살자고 하는 것이 바로 사회주의 공산주의죠. 이러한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이 노동자 농민에게 자신들의 이러한 주장을 퍼뜨리면서 힘들었던 농민과 노동자들이 사회주의 운동을 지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했냐? 농민조합과 노동조합이 결성이 되게 되는 것이죠. 조합이라는 건 뭡니까? 개개인의 농민, 노동자들은 힘이 없잖아. 땅 주인에게 혼자 가서 이야기해봤자 말이 먹힙니까? 노동자 혼자 가서 회사 사장이라든지 공장의 사장을 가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말 듣는 건 둘째치고 만날 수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같은 직종에 있는 사람들이나 같은 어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뭉쳐가지고, 뭉쳐가지고 요구를 하고 시위를 하고 운동을 하는 것이죠. 백 명, 천 명, 만 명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자신들의 요구를 주장하거나 또 이야기를 하면 당연히 더욱더 강력한 메시지가 되겠죠. 지금도 그래서 보통 광화문이나 서울에서 이런 노동조합, 농민조합, 뭐 여러 가지 단체들이 자신들의 요구를 어, 주장하기 위해서 시위하고 있잖아. 집회 이런 거 하잖아요. 그죠? 지금 뭐 요새도 뭐 요새 뉴스도 코로나 때문에 뭐 집회나 이런 것들을 조금 금지하고 사람들을 못 모이게 하는데, 일부 조금 사람들이 뭐 그때 팔, 팔일오 광복절에도 뭐 이렇게 모여서 집회나 시위도 하고, 이번에 개천절 때도 집회나 시위를 하려고 했다가 경찰과 좀 충돌 약간 이렇게 해산시키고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찌됐든 간에 뭐 그 얘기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사람들이 모이는 거 자체, 그런 집단, 그런 것들을 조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요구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주장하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죠. 자, 처음에 천구백이십 년대에 그러면 농민운동과 노동운동의 성격이나 요구 이런 것들은 무엇이 있었냐. 자, 농민운동과 노동운동 마찬가지로 성격은 생존권을 수호하기 위한 투쟁이었던 것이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처지가 힘들었기 때문에 야, 우리 좀 살자. 이러다 진짜 죽겠다. 야, 우리가 이렇게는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도 권리를 너희가 줘야지 우리가 살 수 있지 않느냐?
그런 생존권 투쟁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요구는 뭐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농민들은 소작료를 인하, 땅 주인에게 내는 거 좀 줄여줘라. 너무 많다. 그리고 지세 공과금, 땅에 대한 세금이나 땅의, 땅의 주인에게 부과되는 여러 가지 공과금, 그런 것들은 땅을 갖고 있는 지주가 부담해야지 왜 그걸 소작인한테까지 주냐. 너무 부담된다. 살기 힘들다. 소작권 이전 반대. 자, 그 이전에 어떻게 했냐면, 자, 너무 살기 힘듭니다. 소작료가 너무 많아요. 좀 줄여주세요. 지세, 공과금 이런 것들 우리 내기 힘듭니다. 땅 주인, 주인이 내면 안 됩니까? 이런 것을 땅 주인에게 요구하면, 어? 이 녀석 봐? 말 안 듣네? 감히 이런 것까지 이야기해? 너 내년부터 내 땅에서 농사 못 지어. 일본인들이나 일부 조선 지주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짓거나 그 밭에 어느 정도 투자를 하고 또 나무를 심거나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요구를 했다고 해서 소작을, 땅을 빌릴 수 있는 권리를 한 번에 뺏어가고 이렇게 하면 정말 죽으란 이야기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특별한 이유 없이 지주가, 땅의 주인이 소작인에게 소작할 수 있는 권리, 땅을 빌릴 수 있는 것을 막 바꾸지 못하도록 해달라. 그것이 바로 소작권 이전 반대입니다. 이런 것들을 요구를 한 것이죠. 자, 노동자들은 어떻냐? 임금 인상, 월급이죠. 돈 주는 거 너무 적다. 일본인만 많이 주고, 어? 어느 정도 비슷하게 줘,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똑같이 일하는데 임금을 인상해달라. 노동시간 너무 많다. 하루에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 열여덟 시간, 자는 시간도 부족하고, 이런 너무 장기, 장시간의 노동시간 살 수가 없다. 단축해달라. 비인간적인 대우, 실수하거나 이 일이 조금 더디거나 이렇게 하면 일본 관리 감독이 때리고 폭행하고, 이러한 비인간적인 대우와 아주 지저분하고 더러운 뭐 작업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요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대표적인 사건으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라도 지역의 암태도라고 하는 섬에서, 작은 섬에서 농사를 짓던 농민들이, 그러니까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짓던 소작인들이 소작쟁의를 일으켰다. 그리고 원산에서 노동자들이, 원산에서 공장에서 일하던 조선인 노동자들이 총파업, 일을 손에서, 손에서 일을 놓고, 손에서 일을 놓고 대대적으로 일본 공장이나 회사 이런 곳에 대항해서 어, 투쟁을 벌인 것이죠. 대표적인 사건 여러분들, 원산 총파업, 암태도 소작쟁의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암태도 소작쟁의는 아, 농민운동이구나. 원산 총파업은 아, 노동운동이구나. 이렇게 알고, 자, 이런 이 사람들이 어떠한 요구를 했는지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하면 암기가 아니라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아, 농민, 당시의 농민의 처한 상황이라든지 노동자가 처한 상황을 머릿속에 그려보면 당시 아, 이 사람들이 어떠한 요구를 했는지를 자연스럽게 알 수 있겠죠. 자, 여기 보시면 아, 소작쟁의 변화. 천구백이십 년대에서는 농민과 노동자들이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자신들의 처지, 열악한 처지를 개선하기 위해서 그러한 요구를 했었는데요. 천구백이십 년대 소작쟁이, 소작쟁의를 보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소작 조건을 보장, 보장하고 소작료는 실제 수확량의 사십 퍼센트를 한도로 할 것. 이걸 주장하는 겁니다. 아까 얘기했죠. 농사를 지었는데 내가 쌀 백 가마니를 수확했어. 근데 육십 가마니, 뭐 많게는 칠십 가마니까지 가져가니까 한도 가장 많이 갈 수가 있는 건 사십 퍼센트. 사십 가마니만 가져가죠. 사실 사십 퍼센트 많은 겁니다, 여러분들. 월급 백만 원 받았는데 사십만 원을 내면 그것도 엄청 많은 거죠. 근데 이걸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당시 상황이 얼마나 열악했는지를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사십 퍼센트 가져가는 거 인정해줄게. 제발 사십 퍼센트 넘지 마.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가져가는 겁니까? 지세 공과금은 지주가 부담할 것. 지주나 마름의 선물 및 부역 강요를 거절할 것. 지주는 땅을 가진 사람. 마름은 뭐냐면 땅 주인의 밑에서 이 사람이 관리를 하는 겁니다. 관리. 땅 관리를 하는 것. 땅을 가진 사람의 명령을 받아서 땅을 관리하는 사람을 마름이라고 하는데, 이런 사람들을 또 잘 보이기 위해서 선물하거나 또 부역 강요, 일시키는 거. 지주나 마름에게 밉보이거나 뭐 안 좋게 찍히면 땅 안 빌려주고, 어? 땅에 내야 되는 소작료나 이런 거 많이 가지고 가니까 이 사람들이 시키는 일, 개인적인 일이나 이런 것들 들어줘야 되니까요. 그런 거를 거절할 것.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생존권 투쟁이죠. 이십 년대는. 하지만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어떻게 하냐? 변화가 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경부터 쟁의 형태가 차츰 전투적으로 변해갔다. 그것은 이미 단순한 경작권 확보를 위해서가 아니라 토지를 농민에게 와 같은 구호를 내걸고 농민 야합, 등을 개설하여 계급적 교육을 실시하고 또 농민조합의 조직도 크게 달라져 청년부, 부인부, 유년부 같은 부문단체를 조직하였다. 자, 뭐냐면 천구백이십 년대는 너무 살기 힘들기 힘드니까 생존권 투쟁으로 이런 쟁의, 소작쟁의를 했다, 했다면 천구백삼십 년대는 뭐냐? 사회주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아예 지주를 몰아내자, 자본가를 몰아내자라고 하는 사회운동, 사회주의 운동을 받아들여서 이 사람들이 더욱더 투쟁적으로 싸우게 된 것이죠. 그것이 일본에 대항하는 항일 투쟁으로까지 확산이 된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천구백이십 년대는 농민 노동자가 조합을 결성해서 자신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더 나은 생활, 생존을 위해서 요구한 반면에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전투적으로 사회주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항일투쟁, 반제국주의적 운동으로 더욱더 확대 생산이 됐다. 커졌다. 그래서 토지를 농민에게, 농사를 짓는 농민이 토지를 갖고 있어야 된다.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의 아주 기본적인 구호거든요. 어? 자본가나 지주들은 가만히 앉아서 돈만 벌고 배, 배나 불린다. 이 사람들을 몰아내자. 이런 이야기죠. 이렇게 천구백삼십 년대 변화된 양상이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아까도 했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인 노동자의 임금 비교. 그러니까 일본인과 한국인이 똑같이 뭐 회사나 공장에 다녀서 일을 하-, 해도 임금 차이가 빨간색은 일본인, 파란색은 조선인인데요. 반도 안 됩니다. 반도 안 돼요. 이러한 엄청난 차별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노동자들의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원산 노동자 총파업. 아까도 얘기했던 원산에서 노동자들이 총파업한 일이죠. 자, 여기서 한번 중간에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이 원산 노동자 총파업이라든지 아까도 얘기했던 농민들의 대표적인 소작쟁의 암태도 소작쟁의는 천구백이십 년대입니까? 천구백삼십 년대입니까? 그렇죠. 천구백이십 년대 초기의 소작쟁의, 노동쟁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원산 노동자 총파업이나 암태도 소작쟁의는 노동자와 농민들이 생존권 투쟁을 하기 위해서 벌인 운동인 것이고, 아까도 얘기했던 천구백삼십 년대로 가면서 생존권 투쟁에서 뭘로? 항일 투쟁적, 전투적인 양상으로 변화하기 이전에 이러한 사건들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차이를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생존권 투쟁에서 반제국주의 항일투쟁, 천구백이십 년대에서 천구백삼십 년대로 변화된 배경은 뭐냐? 일본, 일제가 지주, 자본가의 편에서 농민과 노동운동을 탄압했기 때문에. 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농민과 노동자들이 살기 힘들어서 자신들의 어떠한 권리를 주장했던 천구백이십 년대 이러한 요구를 들어주지 않고, 들어주지 않고 계속 탄압하고 차별하고 이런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천구백삼십 년대에 더욱더 전투적인 모습으로 변하게 된 것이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회우주의 운동과도 결합이 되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기본적으로 농민과 노동조합이 결성이 되었다고 이야기했는데 천구백삼십 년대 더욱더 전투적이 되었을 때는 혁명적이라는 말이 붙습니다. 혁명적 농민 노동조합이 결성이 되어가지고 비합법적인 투쟁이라든지 폭력 투쟁, 평화롭게 자신들이 모여, 사람들이 모여서 자신들의 권리를 외치고 요구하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천구백삼십 년대는 이거 안 되겠다. 이대로는 우리의 요구가 먹히지 않겠구나. 더욱더 전투적으로 폭력을 사용해서 공격하고 때리고 이런 상황까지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자, 아까도 봤었는데 토지를 농민에게, 일본 제국주의 타도 등 급진적인 구호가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뭐 소작료를 인하해달라, 소작권 이전을 반대한다, 또는 노동자들이 요구했던 임금을 인상해달라, 장시간의 노동시간을 줄여달라. 이건 천구백이십 년대고 천구백삼십 년대는 혁명적, 전투적으로 토지를 농민에게, 일본 제국주의 타도 물러가라. 이러한 구호들이 나온 것은 천구백삼십 년대라는 것이죠. 계급 해방을 내세우는 혁명운동 및 반제국주의 항일투쟁으로 발전이 되었다. 여러분, 계급 해방이라고 하는 것은 농민 노동자 계급이, 농민 노동자 계급이 열악한 상황에서 벗어나서 더욱더 잘, 잘 살기 위해서 어, 해방하자, 뭐 이런 뜻이죠. 하지만 결과는 중일 전쟁 이후에 일본이 우리 조선인들 농민과 노동자를 요구를 들어주는 게 아니라 더욱더 탄압하고 핍박을 해가지고 고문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위축이 될 수밖에 없었다. 어, 이런 혁명적 농민 노동 어, 운동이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 이후에 위축돼가지고, 위축돼가지고 우리 조선인들은 더욱 살기 힘든 상황이 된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은 어, 그 실력 양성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어, 농민운동과 노동운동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자, 어, 이렇게 당시 조선인들이 정말 힘든 상황에 처해서 농민과 노동자들이 일본의 지배를 받으면서 힘들게 살면서 이렇게 자신들의 요구도 어, 관철시키기 위해서 이런 운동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어, 교과서에 있는 내용도 잘 읽어보고 강의도 잘 꼼꼼하게 읽어가지고 어, 잘 이해하고 어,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온라인 마지막 강의인데요. 다음 주에 이제 드디어 등교를 하게 되고 어, 중간고사 이전에 마지막 등교 주간일 텐데요. 여러분들 어, 건강한 모습으로 등교할 때 또 얼굴 보고 재밌고 즐겁게 수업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도 강의 듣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